인구 백만 명 이상 도시가 대상인 특례시로 지정된 고양시가 내년 정식 출범을 앞두고 관련 권한 확보에 힘을 쏟고 있는데요. 자체 대학 설립 권한도 특례시에 필요하다며 중앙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진아 기자입니다.
고양시가 특례시에 대학 설립 권한 이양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인구 백십만 명을 향해 가는 대도시 규모에 맞게 고등교육 시설을 확보하겠다는 겁니다. 현재 고양시에 있는 대학은 항공대와 농협대, 중부대 고양캠퍼스와 동국대 바이오메디 캠퍼스 등 네 곳. 이 가운데 본교가 있는 사 년제 학교는 한국항공대가 유일합니다.
수요에 비해 대학 수가 극히 부족하다 보니 시민들이 근거리에서 양질의 고등교육을 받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고양시에서 대학 설립이 가능해지면 근거리에서 저렴한 등록금으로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고
현행 수도권 정비계획법은 고양시 등 과밀 억제 권역에서 대학 신설을 금지하고 고등교육법에선 학교 설립 권한을 국가나 광역시급으로 한정해 기초지자체는 자체적인 대학 설립이 불가능합니다. 이들 법을 둘 다 개정하는 것보다 특례시 관련 특별법인 지방분권법에 대학 설립 근거를 만드는 게 빠르고 합리적이라는 것. 특례시 시립대학을 세워 킨텍스 일대 방송영상밸리 등 지역 대형 사업 관련 인재를 양성해 일자리로 연계한다는 구상입니다.
미래 산업을 주도할 다양한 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콘텐츠 인프라와 연계한 맞춤형 대학 설립을 통해서 활발한 산학협력과 학생들에게 충분한 창업이나 취업 기회 제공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고양시는 수원 등 세 개 특례시와 함께 대학 설립 권한을 포함한 지방분권법 개정을 내년 특례시 출범 전인 올 하반기 중 진행할 수 있도록 특례시 협의체에 제안하기로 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전진아입니다.